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상화 씨.
지금은 남의 땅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나는 온몸에 햇살을 받고 푸른 하늘 푸른 들이 맞붙은 곳으로 가르마 같은 눈길을 따라 꿈속을 가듯 걸어만 간다. 입술을 다문 하늘아들아. 내 맘에는 내 혼자 온 것 같지를 않구나. 내가 끌었느냐 누가 부르더냐 답답어라. 말을 해다오. 바람은 내 귀에 속삭이며 한 자욱도 섰지 마라. 옷자락을 흔들고 종다리는 울타리 너머 아가씨같이 구름 뒤에서 반갑다 웃네. 고맙게 잘 자란 보리밭아. 긴 밤 자정이 넘어내리던 고운 비로 너는 삼단 같은 머리를 감았구나. 내 머리조차 가뿐하다. 혼자라도 가쁘게나 가자. 마른 논을 안고 도는 착한 도랑이 젖먹이 달래는 노래를 하고 제 혼자 어깨춤만 추고 가네. 나비제비야 깝치지 마라. 맨드라미 들막꽃에도 인사를 해야지. 아주까리 기름을 바른 이가 지심매던 그들이라 다 보고 싶다. 내 손에 호미를 쥐어다오. 살찐 젖가슴 같은 부드러운 이 흙을 팔목이 시도록 메고 좋은 땀조차 흘고 싶다. 강가에 나온 아이와 같이 짬도 모르고 끝도 없이 닿는 내 혼아. 무엇을 찾느냐 어디로 가느냐 우스웁다. 답을 하려무나 나는 온몸에 풋내를 띠고 푸른 웃음 푸른 서름이 어우러진 사이로 다리를 절며 하루를 걷는다. 아마도 봄신령이 잡혔나 보다. 그러나 지금은 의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기겠네.
안녕하세요.
전기차 택시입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상화 시인 시가 생각납니다. 이 작품은 국권상실의 비극적 현실과 새로 찾아온 봄의 아름다움을 대비하며 일제 강점하의 우리 민족의 서름을 강렬한 어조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 택시도 뭔가 허전합니다. 내 것인데 뭔가 없는 듯한 느낌은 뭘까요?
서울개인택시 조합은 이사 증원할 때가 아닙니다. 조합원님들 조합비 오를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사자리 증원해서 카카오 갑질 확실히 막아준다면 뭘까?
카카오 가맹기사님들은 프로멤버십 출시로 매출이 감소한다고 불만이고 프로멤버십 가입 기사님들은 가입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 중인데 이사 증원에서 먹는 입 빌릴 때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조합과 조합원을 위한다면 절대로 이사 증원 반대입니다.
삼월 오일 이사장 당선 사례를 위한 이사 증원 아닐까요?
제발 하지 마세요.
지금은 플랫폼 때문에 갈등과 분열로 갈라진 조합원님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카카오 갑질 막아내는 것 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전기차 택시입니다.
정신
정신
정신 차려.
차려.
차려!